네, 열일곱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문장, 나에게 거짓말하지 마라는 문장은요. Do not lie to me. Do not lie to me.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그래서 뭐 하지 마라고 할 때 우리가 앞에 don't를 붙이고 그 뒤에 동사를 쓰죠. 그래서 don't do something 이렇게 쓰는데 do not라고 이렇게 조금 쪼개서 이야기하면 조금 더 강조를 할 수 있어요. 하지 마. 그거 하지 마. 이렇게, 그쵸? Do not lie to me. 그리고 to 발음이 여기에서 르 이렇게 조금 약화돼서 발음이 되고요. Do not lie to me. 네, 나에게 거짓말하지 마라는 표현이었고요. 두 번째 문장. 내가 왜 그런 말 했는지 모르겠어. 아, 내가 왜 그랬지? 이런 말이에요. 그죠? 네. I don't know why I said that. I don't know why I said that. 이런 말인데요. 여기서 I don't know why. 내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. 그리고 뒤에 문장이 오죠. 그쵸? 예, why는 뒤에 문장을 데리고 올 수 있는 장치예요. 그래서 I said that. 내가 그것을 말한 이유를 모르겠어. 라는 말이에요. 이거는 이렇게도 표현이 가능해요. I don't know why I'm saying this, but 이렇게도 많이 써요. 그래서 아, 내가 지금 이 얘기를 너한테 왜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야기할 때 또 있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이런 표현들이 우리가 말을 할 때 우리의 말을 굉장히 풍성하게 해주는 표현들이거든요. 그러니까 좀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I don't know why 그 다음에 주어 동사. 그래서 내가 왜 그런 말을 했는지 모르겠어. 그러면은 I don't know why I said that. 내가 너한테 이 얘기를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I don't know why I'm saying this, but 그죠? 예. 너한테 뭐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그냥 네가 좋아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. 그쵸? 자, 그 다음에 그는 우리 형이랑 친구야 라는 말인데요. 누구랑 친구라고 표현을 할 때에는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He's friends with my brother. 좀 특이하죠? He's friends with my brother. 우리가 be friends with 이렇게 쓰면 누구와 친구이다 써요. 그래서 friend에 s가 붙는 거 유념하시고요. 그래서 he's friends with my brother. 그러면은 그가 우리 형이랑 친구야 라는 말이에요. 그죠? 음. 그 다음에 늦어서 미안해 라는 말이에요. 이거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인데 정말 간단하게 이야기할 수 있죠? Sorry I'm late. Sorry I'm late. 여기서 이제 I am이 좀 생략된 건데 이걸 잘 안 쓰기도 많이 하죠. 그래서 sorry I'm late. 그 다음에 늦어서 미안해 라고 이제 우리가 이야기할 때 because를 여기다가 넣으리, 넣으시려고 하는데 넣을 필요가 없어요.
우리가 형용사 뒤에 이렇게 문장이 나오면은요, 그 형용사의 이유를 그냥 이야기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I'm late, 미안, 늦어서 sorry, 미안해 이런 거고요. 이게 요렇게 I'm sorry, I'm late라고 문장 두 개가 아니고 하나의 문장이라는 거. 네, 요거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나는 그에게 집으로 전화했다라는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가 집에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집에 있는 그에게 전화를 한 건데 I called him at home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여기 전치사 at 써서 장소 쓰는 거 잘 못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I called him at home. 예를 들어서 그가 뭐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은 직장에 있는 그에게 이제 전화를 했어요. 그럴 때에는 I called him at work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고요. 그쵸? 뭐 그러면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는 거죠. 그쵸? 네. 네, 한 문장씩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에게 거짓말하지 마. Do not lie to me. 내가 왜 그런 말을 했는지 모르겠어. I don't know why I said that. 그는 우리 형이랑 친구야. He's friends with my brother. 늦어서 미안해. Sorry I'm late. 나는 그에게 집으로 전화했다. I called him at home. 네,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